노동조합, 과연 누가 가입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 되게 간단해 보이죠? 그런데 사실 그 답은 우리 법 안에서 아주 놀랍고 또 복잡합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 한번 상상해 볼까요? 여러분이 막 팀장으로 승진했어요. 기분 좋죠. 근데 팀장이 됐다고 해서 노동조합에서 나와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이런 경우는요? 그냥 직원이 아니라 회사 지분을 조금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건 명백히 사용자 쪽이니까 노조는 당연히 안 되겠죠? 음, 과연 그럴까요? 또 이런 것도 있죠. 나는 고정 월급을 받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어선에서 일하면서 잡은 물고기 양에 따라 돈을 받습니다. 이런 경우는 근로자일까요? 아닐까요? 도대체 법적으로 내 신분은 뭐가 되는 걸까요? 그래서 오늘 이 알쏭달쏭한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근로자의 법적 정의가 뭔지부터 보고요. 그 다음엔 직함이 어떻게 우리를 속이는지, 또 소유주나 관리자는 직원이 될 수 없는 건지 사례를 통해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형태의 노동과 권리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결정하는 궁극적인 기준이 뭔지 딱 짚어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근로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이걸 알려면 법적인 기초부터 탄탄히 해야겠죠. 우리나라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줄여서 노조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노조법을 보면요. 근로자의 정의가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직업의 종류를 불문하고 임금, 급료, 기타 이에 준하는 수입에 의하여 생활하는 자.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던 월급이든 주급이든 비슷한 수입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면 전부 근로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노동조합은 뭐냐? 바로 이 근로자들이 만든 조직이에요. 근로조건을 개선하고 지위를 높이기 위해서요. 간단하죠? 그런데 여기에 아주 중요한 단서가 붙습니다. 근로자가 아닌 자의 가입을 허용하는 경우에는 노동조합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결국 모든 문제의 핵심은 대체 누가 법적으로 근로자냐, 이걸 판단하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직함의 함정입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뭐 부장님, 팀장님 이런 분들은 노조 가입이 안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법의 판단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현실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법은요, 명함에 찍힌 직함이 뭐냐 이걸 보는 게 아니에요. 그 너머의 실체를 봅니다. 그래서 당신이 실제로 하는 일이 뭡니까? 이걸 묻는 거죠. 진짜로 다른 직원을 뽑거나 자를 권한이 있는지, 업무 지시를 내리는 실질적인 위치에 있는지를 따지는 겁니다.
이게 말이 좀 어려운데 실제 사례를 보면 바로 이해가 갑니다. 여기 한 관리자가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강등이 되면서 부하 직원을 관리하는 일을 더 이상 안 하게 된 거예요. 예전엔 사용자 이익을 대표하는 입장이었지만 이제는 그냥 일반 직원처럼 일하게 된 거죠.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법원은 이 사람의 실제 업무가 바뀌었으니까 노조원 자격도 다시 찾을 수 있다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다? 직함이 아니라 실제 하는 일이다. 이겁니다. 자, 세 번째 주제입니다. 이번엔 더 헷갈리는 경우예요. 내가 직원인데 동시에 회사 주주이거나 이사라면 이럴 땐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사례를 통해 한번 보시죠. 이 표를 보시면 어떤 일관된 패턴이 보일 겁니다. 자, 형식적으로는 회사 이사, 합자회사 사원, 협동조합 조합원 이런 사람들은 원칙적으로는 근로자가 아니에요. 사용자죠. 그런데 아주 중요한 예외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경우에 만약 실질적인 경영권이 없고 다른 직원들처럼 구체적인 지휘 감독을 받으면서 월급을 받고 일한다면, 그렇다면 근로자로 인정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핵심은 형식이 아니라 실질인 거죠. 자, 그럼 이제 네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래도 좀 전형적인 회사 얘기를 했는데요. 세상에는 아홉 시 출근, 여섯 시 퇴근 이런 틀에 맞지 않는 일들이 훨씬 많잖아요. 정해진 월급이 없는 이런 비전형적인 노동은 과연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바로 이 질문이죠. 제 일은 좀 자유롭고 고정 월급도 없는데 저도 법적으로 근로자가 될 수 있나요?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여기에 대한 법의 대답은 명확합니다. 누가 진짜 통제권을 쥐고 있는가? 이걸 따져보는 거죠. 자, 이 바이올린 선생님 사례를 한번 볼게요. 계약서상으로는 개인 사업자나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어땠을까요? 회사가 수업할 장소랑 시간을 다 정해줬어요. 커리큘럼도 회사가 제공했고요. 심지어 매주 보고서까지 내라고 했죠. 학생 모집이나 수강료 관리도 다 회사가 했고요. 선생님은 그냥 가르친 시간과 학생 수에 따라 돈을 받았을 뿐입니다. 이 정도면 누가 봐도 회사가 거의 모든 걸 통제하고 있죠? 그래서 법원은 이 선생님을 근로자로 인정한 겁니다. 어부들 사례도 비슷합니다. 이분들은 월급이 아니라 잡은 고기를 팔아서 나눠 갖는 보합금을 받았어요. 형식적으로 보면 동업자 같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배의 주인이 언제 어디로 가서 일할지 다 정했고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 배에서 내리게 할 수 있었어요. 즉, 해고할 수 있었다는 거죠. 바로 이 통제권 때문에 이분들도 근로자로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순서입니다. 지금까지 관리자, 회사 임원, 바이올린 선생님, 그리고 어부까지 정말 다양한 사례들을 봤잖아요. 겉으로 보기엔 다 달라 보이지만 이 모든 걸 관통하는 단 하나의 아주 강력한 법적 원칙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바로 사용 종속 관계입니다.
사용 종속 관계, 말이 좀 어렵죠? 이게 바로 누군가가 근로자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최종 기준입니다. 쉽게 말해서 사용자, 그러니까 사장님이 직원의 업무 수행에 대해 실질적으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지휘하고 감독하는 관계를 말해요. 핵심 질문은 딱 하나입니다. 내 일을 실질적으로 통제하는 사람이 있는가? 만약 대답이 예라면 당신은 법적으로 근로자인 겁니다. 자, 그럼 이 법적인 판단 과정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직함은 일단 무시합니다. 둘째, 계약서 종류가 뭔지도 중요하지 않아요. 셋째, 돈을 어떻게 받는지 그 방식도 보지 않습니다. 법원이 보는 건 오직 하나. 넷째, 그래서 진짜 통제권은 누가 가지고 있는가? 바로 이겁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여러분이 노동조합에 가입할 권리가 있는지를 결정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플랫폼 노동, 긱경제, 원격 근무. 이렇게 일하는 방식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잖아요. 이런 미래의 노동자들에게 과연 이 사용 종속관계라는 원칙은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앞으로 근로자의 정의를 둘러싼 가장 큰 논쟁은 바로 이 오래됐지만 여전히 강력한 업무 통제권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해 나갈 것인가에 달려 있을지도 모릅니다.